홍준표 대구시장은 이십사일 대선이 만약 생기면 시장직을 사퇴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홍 시장은 자신의 온라인 소통 채널 청년의 꿈 청문홍답 청년의 고민에 홍준표가 답하다에서 조기 대선이든 정상 대선이든 시장직 유지가 유리하다고 생각한다는 물음에 이같이 답했습니다. 그는 또 내가 집권하면 티케이 현안은 모두 해결된다고 말하고 마지막 도전에 뒷배 대놓고 할 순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또 이날 자신의 페이스북 글에서는 나는 늘 말하지만 정통 보수주의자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보수주의가 부끄러워 앞에 각종 사족을 달기도 하지만 보수는 탐욕으로 망하고 진보는 위선으로 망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정통 보수주의자는 탐욕이 없고 위선도 없다. 내 나라 내 국민을 최우선으로 사랑하고 모두가 잘 사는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고자 하는 사람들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한편 정장수 대구시 경제부시장은 이날 대구시청에서 기자간담회를 가진 자리에서 홍 시장의 사퇴 여부에 대해 홍 시장의 조기 대선에 대한 입장은 초지일관이라면서 탄핵이 기각돼 대통령이 복귀하는 것이 바람직하지만 조기 대선에 대해서도 당이 준비를 해야 한다는 입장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조기 대선이 현실화하는 그런 비상한 상황이 되면 그 정도 비장함도 없이 돌파할 수 있겠느냐는 것이 홍 시장의 생각이라고 덧붙이고 시장직을 유지하고 경선에 나가는 안일한 선택은 하지 않을 것이란 의지를 보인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어 자신을 포함해 대구시에 남아있는 정무직 열다섯 명의 거취에 대해서는 시장이 사퇴하면 정무직은 당연 사퇴하게 된다고 설명했습니다.